네, 안녕하세요. 꽃보다중년 채널입니다. 여러분, 중년이 될수록 자기 관리를 더 신경 써야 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은 어떻게 옷을 입고 다니시나요? 댄디 스타일, 힙합, 세미정장, 운동복, 아니면 아재룩? 오늘은 자기관리 중에서 중년 패션 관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보통 중년 남성분들은 외모 관리에 별로 신경을 안 쓰시죠. 20대까지는 데이트를 하기 위해서 외모에 신경을 쓰긴 하겠지만 나이 들고 결혼하고 나면 회사 생활도 하고 가정에 신경 쓰다 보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포기하게 되고 신경을 못 쓰게 됩니다. 저도 한때는 여름옷 겨울옷 한 벌로 몇 년을 입고 교복처럼 회사 생활을 했었는데요. 옷에도 거의 관심이 없다 보니까 그냥 와이프가 사다 준 옷을 입거나 아니면 필요하면 아울렛 매장에 가서 사 입고 했었습니다. 근데 옷은 사도 사도 입을 게 없지 않나요? 네, 저도 그랬었는데 생각해보면 옷이 없는 게 아니라 요즘 트렌드, 유행에 맞는 옷이 없어서인 것 같습니다. 옷 색상도 장롱을 열어보면 모두 검정색, 회색, 어두운 색밖에 없죠. 어느 인터넷 카페에서 봤는데 자기 남편이 어떤 스타일을 원하는지 설문조사를 했었거든요. 근데 1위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캐주얼하고 깔끔한 스타일이었습니다. 한 댓글에서는 부부싸움을 했는지 남편이 입던지 벗고 다니는지 전혀 관심이 없다고 하는 댓글도 있더라고요. 네. 아무튼 저도 평소 옷을 잘 입는 편은 아니지만 되도록 깔끔하고 편안하게 캐주얼하게 입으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옷에 관심이 없는 중년 남성분들도 기본만 지켜도 아재소리 안 듣고 옷 잘 입을 수 있는 방법 몇 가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지 기장과 자신에게 맞는 핏입니다. 사람마다 체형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체형을 먼저 이해하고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보완해서 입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사진을 보시면 네, 스키니진 남자 사진, 네, 어떠신가요? 보기만 해도 숨이 막힙니다. 숨이 막혀요. 여자들이 뽑은 남자 극혐 패션 베스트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다음 패션도 바지 기장이 길고 통이 큰 옷의 벨트. 야, 어떠신가요? 우리나라 전형적인 아재분들이시죠. 네. 지금도 흔히 볼 수 있는 친근한 중년 남자 패션입니다. 다음 이 코디는 어떠신가요? 같은 중년 50대, 60대라고 해도 확실히 멋스럽고 세련되고 달라 보이지 않나요? 이처럼 자신에게 체형이 안 맞는 스키니진이나 레깅스는 피하는 것이 좋고 바지통이 크거나 기장이 길게 입는 것보다는 자신의 핏과 기장에 맞도록 적당하게 수선을 해서 입거나 청바지 같은 경우는 롤업을 해서 입고 스니커즈 신발에 맨투맨 티셔츠만 입어도 깔끔하고 캐주얼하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색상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퍼스널 컬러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사람마다 각자 개인에게 맞는 색상이 있다고 했죠.
내가 웜 톤인지 쿨 톤인지 자신에게 어울리는 색상의 옷을 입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말 나는 어떤 옷을 입을지 모르겠다, 코디가 어렵거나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화려한 옷이나 색상보다는 그냥 무난한 색상과 패턴의 옷을 입는 게 좋습니다. 옷의 색상은 보통 세 가지 색상을 넘기지 않도록 검정, 브라운, 흰색, 그레이 등 단색 계열의 색상을 입는 것이 좋고, 검정이나 블랙의 한 가지 색상만으로 입을 경우 신발이나 모자, 시계 등으로 포인트를 주게 되면 더욱 세련되고 예쁘게 코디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시간, 장소와 상황에 맞춰 입는 것입니다. TPO라고 하죠. Time, Place, Occasion. 우리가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행사나 모임, 경조사부터 취미생활 등 장소까지 모두 다르기 때문에 계절과 장소와 상황에 맞도록 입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수영장에 가면 수영복을 입고 조깅이나 달리기, 런닝을 하려면 런닝복을 입고 가야지 수영복을 입고 달릴 수는 없겠죠. 마찬가지로 등산을 하려면 등산화에 등산복 입고 산에 올라야지 정장을 입고 산에 갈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중년 남성분들이나 어르신들은 편해서 그런지 어디를 가든지 등산복을 항상 입고 다니세요. 네. 요즘은 골프 치러 갈 때도 등산복장으로 오시는 분들도 계신다고 하네요. 아무튼 오늘은 제가 중년 남성분들을 위한 옷 잘 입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론은 정리하자면 자신에 맞는 핏, 그리고 색상, 그리고 포인트를 주는 거, 장소와 시간과 그리고 상황에 맞게 옷을 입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나 색상과 핏인 것 같아요. 모델 배정남도 그랬죠. 옷을 잘 입으려면 두 가지만 기억해라. 두 가지 이상 넘지 않는 색상과 바로 핏, 이렇게 말씀을 했었는데요. 아무튼 오늘은 제가 중년 남성분들을 위한 옷을 잘 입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같은 사람이라도 옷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이미지가 크게 달라 보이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자신에게 잘 맞는 옷을 찾아보시고 몸 관리도 하셔서 멋있게 이미지 변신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년 화이팅!